그대 너무 맛있어요. 예, 예, 예. 고맙습니다. 겨울철에 잡아 올린 동태, 3, 4월 봄에 잡히는 춘태, 알을 낳고 서리 살이 별로 없어 뼈만 남아 다시 핀 꺽태, 냉동이 안 된 생태, 겨울철에 눈 맞아가며 얼었다 녹았다 할 말린 황태, 엉거리 어디 갔네? 그물태, 낚싯대, 나무태, 외태, 바람태, 애기태, 노가리는 앵채. 에이, 또 그 이밖에 또 뭐 그 잡는 방법에 따라 지방에 따라 뭐 이름이 뭐 그리 그리 많은지. 에이, 조야는 왔니? 에이, 문희는 어찌 아야니? 아바이, 아바이, 밥 잡수소. 어예.